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예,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한국가스공사라고 하는 이 소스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전반적인 상황이 이제 35,000원에서 좀 이제 54,200원 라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제 부분들도 지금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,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일단 이제 6개월 선반영이라고 이제 빼따꼼블리라고 하기도 하죠. 이제 선반영이 됐다라는 식으로 이제 돼서 일단은 <clears throat> 하방 압력을 받고 이제 35,000원 선 라인으로 밑으로 빠지는 그런 흐름으로의 어떤 전개가 좀 예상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좀 이어가는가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생각을 해봤을 적에, 그래서 일단은 가스비가 지금보다 훨씬 더 이제 오르리라고는 생각이 되고 있지 않은 그런 시점이기도 하고, 또 실제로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현 시점에서 이 한국가스공사를 봤을 적에 조금은 좀 넉넉하게 좀 여유롭게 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